일 분기 소비투자 목표는 오천팔백오십구억 원 중 십칠 퍼센트인
집행했습니다. 삼월까지 집행 전망은 영수면.
어떻게 보면 또 마음에 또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 같아서 시작됨으로 해가지고 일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. 예, 지역 경기가 침체되고 그런 어려운 시간들이 지금 현재 중심을 잡으시고 어, 지역 경기 활성화라든지 그리고 드리겠습니다. 예, 수고하십시오.
다음은
이 단위에서 어, 재정 신속 집행에 대한 점검
위협한 상황입니다. 집행 상황을 분석해보면 공기 이월 말 각종 건설 현장에 동절기 시공 중지가 해제된 만큼
만 원, 그리고 통일안보 사업 등 민간 경상사업 호재 오천구백
이상입니다.
대상액 이억 사, 이억 사백만 원 등 총 이십삼억 육
위탁 경비와 그 마을 무선 방송 그 정비
네, 기획예산실 보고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집행 현황은
으로 십이 점 칠 퍼센트인 칠억 구천육백만 원을 집행하겠습니다. 이상.
이억 이천만 원이 발주되면 선급금을 지급하고 소비투자는 이억 육천
소비투자 부분도 당겨 집행 등을 적극 활용해서 목표에
설비 제고 방안입니다. 일 분기 내 달빛주막 조성사업 준공금 이천만 원.
전 출금을 포함해서 사십육억 육천오백만 원을 집행 공사 중에 성금 지급이 있습니다.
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취득비 등 사억 구천이백만 원을 지급하여 사 퍼센트의 집행.